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도 바람이 부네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오늘도 바람이 불어. 자, 그래도 할 건 해야죠. 자, 아이고, 가봅시다. 아, 바람 지겹다, 지겨워 진짜. 바람 지겹다. 가자. 도착. 자, 잡자 이제. <laughs> 이제 잡아보자고. <clears throat> 이제 잡자잉. 이제 바로 오죠. 오케이. 첫 캐스팅에 아, 첫 캐스팅에 아, 하나 나와줍니다. 먹었지. 어허. 자, 아, 아따 입술 아직도 벌 같아. 아싸, 듣는다 후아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오늘 두 번째 뵀습니다. 흐아! 런커 아니야, 런커? 주먹 들어가는데? <laughs> 어, 주먹, 주먹 강 들어가는데? 어. 있지.
오케이. 나이스. 으쌰. 아우, 있으면 잡아냅니다. 자, 한 마리 더 추가합니다. 후아! 다섯 마리 채웁시다. 바람이 아까보단 죽었다. 그래도 잠깐 죽은 건지 아예 죽은 건지. 입질 뱉었어. 먹었어. 오케이. 말한 대로 딱 되니까 좋네. 자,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. 에, 아, 사이즈 좋다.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, 여러분들. 네. 길죠? 꼬리도 크고. 자, 한 마리 추가합니다. 후아! 오케이, 입질. 오케이. 와. 아, 한 마리 또 나와주네. 가기 전에. 아, 빵 좋다. 아, 한 마리 또 나와줍니다. 후아! 아, 갈라니까 고기가 나와, 자꾸. 먹었어. 우와! 아, 갈라는데 왜 자꾸 고기가 나오는 거야, 짜증나게. 하. 아, 인조님이.
서인준님 슈퍼채팅 만원 나있다.
흐아!
입질. 아, 존나 잘 나오네 갑자기. 갈라 그러니까 바람 멈추기 있냐? 장타 한번 쳐봐야겠다. 제대로 바람 불어서 항상 못 읽었었는데 여기 한번 읽어봐야겠다. 입질. 아, 오케이. 우와, 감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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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는다. 갈라고 하니까 고기가 계속 나와. 와, 사이즈도 좋아 이제. <laughs> 자, 한 마리 또 추가합니다.
나무누로님 슈퍼채팅 오만 원 나있다.
<laughs> 어, 남은 원이 오십만 원을. 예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한 마리 더 잡아야겠네 진짜로. 근데 이러다 집에 못 간다니까? <laughs> 아니, 이제 이러다 집에.
몽몽님 슈퍼채팅 십사만 구천 원 나있다.
뭐야? <laughs> 뭐야?
몽몽님 슈퍼채팅 칠만 구천 원 나있다.
아니 뭐야, 이거 잘못됐어. 내가 볼 때 몽몽님. <laughs> 엄마가 해 떨어지면 빨리 집에 가라 그랬어요. 네. 위험하다고. 아! 폴링 바이트. 이 고기를 몽몽님께 바칩니다. 아. 이 고기를 몽몽님께 바칩니다. 후아! 이러면 후원할 맛 나지. 어. <laughs> 조졌다. 이거 진짜. 아, 잠시만.
몽몽님 슈퍼채팅 칠만 구천 원 나있다.
어?
머리 한번 감으시죠.
누구야? 근데 진짜 몽몽님. 여기 머리 못 감아요. 여기 경사가 높아서 못 <laughs> 내려가요. 여기서 머리를 감으라고요? 아니, 왜 그러는 거예요? 아니, 왜 그러는 건데요? 여기서 머리, 아니, 여기 지금 경사가 이래요. 그냥, 어? 못 내려가, 여기. 높이가, 높이가, 씨, 이 미터인데. 왜 그러는 거예요, 도대체? 아니, 왜 그러는데? 이유를 얘기해봐. 고기 잡는 것도 보여줘. 고기도 받쳐줘. 어? <laughs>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요? 한번 얘기, 이유는 한번 들어보자, 일단. 어? 왜요? <laughs> 어? 왜요, 왜요? 아, 오늘 유튜브 각은 나오겠네. 유튜브 각은 나오겠어. 옷이 더러워지니까. 추워, 씨. 머리만 담갔다 빼면 되는 거죠, 몽몽님? 에? 오케이, 오케이. 제가, 어, 물속에 머리를 박는 이유는 우리 몽몽님께서, 어, 큰 환호를 해주셨는데, 어, 바라시는 리액션이, 예, 머리 감으래요. 예. 그래서 머리 감겠습니다. <laughs> 아. <laughs> 존나 차가워. 자, 하여튼 몽몽님 후원은 감사합니다. 예. 자, 후원 감사합니다, 몽몽님. 가자.
방송 마무리 엔딩 찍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아, <laughs> 이게 맞냐? 한겨울에 이게 맞냐? 어? 그래도 제 일이 이거기 때문에 까라면 까야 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그래도 오늘 후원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모모님. 아이고. 아, 자, 하여튼 엔딩하자. 어, 오늘 여러분들 어, 좀 늦게 나와가지고 똥바람 때문에 좀 고생을 했는데 갈 때 되니까 바람이 딱 끝이네요. 예. 그리고
몽몽님 슈퍼채팅 칠만 구천 원 나있다. 죄송합니다. 사랑해요.
다시 또 후원을 감사합니다. 또 박으라는 거 아니죠? 예. 좀 때릴 거예요. 어. 자, 오늘 어찌됐건 어, 필드 처음 필드에서 바람 너무 많이 불어서 옮겨가지고 어, 뭐야, 한 열 마리 넘게, 열 마리 정도 잡았죠. 오늘 열한 마리인가? 열한 마리 잡았는데 어, 다행히 고기 잡, 뭐야, 고기 잡는 모습 보여드려서 어, 다행이네요. 하여튼 여러분들 어, 아, 코에 물 다 들어갔어. <laughs> 하여튼 어, 오늘 후원도 많이 받고 하여튼 기분은 좋네요. 하여튼 어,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봄이죠. 진짜 제대로 된 봄이 오니까 어, 낚시 안낚들 하시고 런커들 많이 잡으시고 운전 항상 조심하시고, 예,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, 빠빠이. 컷! 됐.